안녕! 캐리앤북스의 루시예요. 오늘 루시가 들려줄 이야기는 반장이 되고 싶어요. 자, 친구들. 오늘은 새학기를 맞아서 반장 선거를 할 거예요. 혹시 반장이 해보고 싶은 친구 있나요? 선생님, 저요, 저요! 제가 해볼래요!
아, 루시가 반장 후보를 한다고. <laughs> 선생님, 그럼 저도요. 저도 반장하고 싶어요.
어? 루시랑 두다가? 아, 선생님, 저도요, 저도요! 허허허, 좋아요, 좋아요. 루시와 두다, 그리고 페파까지. 혹시 또 반장하고 싶은 사람 없나요?
어, 나도 한번 해볼까? 선생님, 저도요.
오, 도깽이까지. 좋아요, 좋아요. 자, 그럼 반 친구들을 위해서 어떤 일을 실천할 수 있는지 한 명씩 발표해 볼까요?
제가 반장이 된다면 반 친구들에게 맛있는 간식을 선물하겠습니다. 저를 꼭 뽑아주십시오.
제가 반장이 된다면 우리 일 학년 일 반의 방학을 늘리겠습니다. 그러니까 저를 꼭 뽑아주십시오. 음, 두다야, 페파야. 간식을 주거나 방학을 늘리는 걸 어떻게 한다는 거야. 그러지 말고 내 얘기 들어봐봐. <clears throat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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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마이크 테스트. 제가 반장이 된다면 우리 반 친구들을 위해서 일 년 내내 청소를 혼자서 다 하겠습니다. 꼭 뽑아주십시오.
제가 반장이 된다면 반 친구들이 어려울 때 가장 먼저 앞장서서 도와주겠습니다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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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깽이도 아주 잘했어요. 그럼 오늘 하루 동안 본인이 한 약속을 잘 실천할 수 있는지 한번 해보도록 해요. 그리고 집에 가기 전 반장 투표를 하겠어요. 알겠죠?
자, 페파야, 맛있는 초코과자 먹어.
어, 두다야. 너 지금 반장으로 뽑아달라고 나한테 간식 주는 건 아니겠지?
<laughs> 맞는데 어떻게 알았지?
두다야, 두다야. 간식을 준다고 친구들이 반장으로 너를 뽑아줄까? 반장은 더 크고 대단한 일을 해야 한다고. 내가 하는 거 잘 봐. 네, 누구세요? 들어오세요.
교장 선생님, 교장 선생님, 저희 일 학년 일 반의 방학을 늘려주세요. 네? 그게 무슨 말이죠? 제가 반장 선거에 나갔거든요. 그래서 반 친구들하고 약속을 했어요. 방학을 늘려준다고. 아, 그랬구나. 그런데 페파 친구, 방학은 모든 학생끼리 한 약속이에요. 그래서 일 학년 일 반만 늘려줄 순 없어요. 어? 어떡하지? 친구들이랑 약속했는데. 그래서 반장 선거에서는 꼭 지킬 수 있는 약속만 해야 하는 거예요. 아, 큰일 났다. 반장이 못 되겠어. 어떡해, 어떡해. 어, 쾅! 아야, 넘어졌잖아. 다리가 너무 아파.
페파야, 페파야, 무슨 일이야?
뛰어오다 넘어졌는데 다리가 너무 아파.
어, 페파야, 괜찮아, 괜찮아. 내가 교실까지 부축해줄게. 일어날 수 있겠어? 천천히 걸어봐.
어, 토깽아, 도와줘서 고마워. 아, 힘들어, 힘들어. 이걸 언제 다 해? 아, 내가 왜 이런 걸 약속했지? 아니야, 아니야. 반장을 해야 되니까 한 번만 더 힘내서. 이야! 아, 팔 아파, 팔 아파. 이걸 일 년 동안 어떻게 해. 당장 오늘도 다 못 청소하겠는데.
깡총, 깡총, 깡총. 루시, 무슨 일이야?
아, 청소가 안 끝나서 청소 중이야. 오늘도 다 못하겠는데 일 년 동안 어떻게 하지?
루시, 그럼 오늘은 내가 도와줄게. 와다다다다다다다다다! 와다다다다다다다다! 와다다다다다다다! 토끼 파워! 아휴, 깨끗하다. 루시, 어때? 교실이 깨끗해졌지?
우와, 토깽아, 너 진짜 대단하다. 도와줘서 고마워.
아이고, 배야. 아, 배 아파. 갑자기 배가 왜 이렇게 아프지? 아까 초코 과자를 너무 많이 먹었나? 아이고, 배야. 슉슉슉슉슉. 두다야, 두다야, 무슨 일이야? 아, 갑자기 배가 너무 아파서. 어, 두다야, 배탈인가 봐. 내가 약 줄게. 어, 약?
토깽아, 정말 고마워.
어, 진짜로 배가 안 아픈 것 같은데. 도깽아, 진짜 고마워.
자, 친구들. 오늘 하루 동안 본인이 한 말을 잘 실천해 봤나요? 이제 투표를 하겠어요. 어? 이럴 수가. 허허허허. 아주 신기한 결과가 나왔어요. 모두 같은 친구에게 투표를 했군요. 그래서 우리 반 반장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도깽이 친구!
야호! 우와, 친구들아, 고마워.
그런데 왜 모두 도깽이에게 투표했나요? 제가 넘어졌는데 도깽이가 부축해줬어요.
아, 저도요. 갑자기 배가 엄청 아팠는데 토깽이가 준 약을 먹고 배가 나았어요.
교실 청소도 너무 힘들었는데 토깽이가 도와줘서 끝낼 수 있었어요. 토깽아, 고마워. 앞으로도 우리 반을 잘 부탁해. 오늘 루시의 이야기는 끝! 친구들, 또 만나요. 구독을 누르면 루시가 좋아요.